안녕하세요. 이번에 플렉스티비에서 스트리밍 개그파이터를 주최한다고 합니다. 스게파는 녹화 방송이 아닌 생방송으로 진행되면서 가장 웃긴 유튜버를 뽑는 대회입니다. 예선 첫 경기는 이월 십오일 저녁 일곱 시 플렉스티비에서 라이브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시청자와 함께 천오백만 원 상당의 상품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개그 컨텐츠 발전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그맨 유튜버들 중 누가 제일 웃길까? 플렉스티비 배 스트리밍 개그 파이터. 총 상금 삼천만 원, 시청자에게는 총 천만 원 상당의 노트북, 아이패드, 에어팟 프로 등의 경품을 드립니다. 엠씨 이영준, 잼잼다방, 깨방정 걸값스, 강황티비, 폭소바겐, 웃길라고, 배꼽빌라, 오도씨, 랭구 박진주, 웃음보따리, 임성욱 개그쟁이, 유리멘탈, 희극인. 자세한 내용은 플렉스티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건 진짜 어려운 건데 나 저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해.
저거는 진짜 숙달이 되지 않으면 못하고 쇼트트랙은 좀 할만하지.
장난 아니야? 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찍는 거야?
어.
아니, 매니저 일상.
어.
<laughs>
매니저, 현홍이가 너 매니저잖아.
매니저 일상.
그래서 매니저의 일상을 하루 담는다고
네.
아, 근데 지금
해가지고.
매니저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좀 그렇지만 가족이에요.
어. 매니저 아니야?
에이, 그러면 에이, 이거는 정확하게 뭐
아, 이거 설명 한번 해야 된다. 아, 어. 요새 제가 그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다 그래요.
어.
너 성룡 매니저지. 너 성룡 매니저야라고.
그러니까 시기, 시기 질투라서 그래.
현홍이, 성룡.
야, 같이 붙어 다니고 가족이니까.
어디까지 붙었어? 여기까지? 이렇게 붙어?
야, 그럴 거면 테이프를 붙여.
어? 여기까지 이렇게 붙은 거야?
야, 뭐야?
얼굴.
스켈레톤 얘기를 그만하고, 형은 어차피 스켈레톤 못 타. 그나마 탈 수 있는 게 빙상장.
미안한데 운동 쪽으로도 뭐 잘하는 건 인정이지만 나도 운동 어디 가서 꼴리진 않은 사람 중에 하나야.
아, 난 요건 인정해.
아, 뭐 스켈레톤 이거 뭐 롱스톤이고.
아, 인정하지. 아, 근데 나보다는 안 돼.
용이 운동 쪽으로는 진짜 다 잘해. 난 이건 인정해.
잘하지. 그러니까 잘하는데, 왜냐면 나 왜 말하냐면 지금 동계올림픽 시즌에 쇼트트랙 나 같은 경우 좀 배웠었어.
어.
아, 지랄하고 있네.
보여, 현홍아! 나는 영상으로 확인했고, 현홍아, 보여줘.
응, 영상 봤어.
그냥 보여줘. 이거는 보여줘.
아니, 진짜로 형.
뭘 쇼트트랙 그럴 거면 야, 그럼 선수해 그러면.
나 배웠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조금만 배우고 이제 안 한 거지.
아니, 남자들은 난 꼭 이 자존심 때문에 난 이런 게 싫다니까.
아, 그러면 지금
뭐만 하면 잘한다 잘한다. 야, 그럴 거면 나도 쇼트트랙 배웠으면 나도 선수했어.
그럼 내가 알, 알려줄 테니까 해볼래? 선, 선수 해봐, 그럼.
너한테 안 배워. 미안한데 나는 따로 배우지.
에이, 그래.
현홍아, 그냥 자세를 보여주는 게 딱 맞아.
아, 오케이.
알았어, 한번 보여. 일단 해봐.
이게 자세가 있어.
내가 까는 것만 볼게.
보면은 앞으로 갈 때 이렇게 가줘야 돼. 이렇게 자세를 굉장히 낮춰가지고.
다섯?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자세 나.
아니, 이거 내가 볼 때 저기 빙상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근데 지금은 문을 연 데가 없어.
나 솔직히, 야, 지금 내가 해도 다 해.
어, 맞네. 용이도 하긴 하네.
다 해.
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제 달릴 때가 중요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달릴 때가 중요한 거야. 이렇게. 달릴 때가.
당연히 달릴 때가 중요한 거 아니야?
그건 맞지.
아, 오케이. 가. 가.
어.
이게 팔이 중요해. 팔로 달릴 때 이거 팔 중요한 거 알지?
당연. 나는 육상부 출신이라 알아.
아, 나 저거 알아. 성룡이 육상부 출신이야.
나는 초등학교 때 육상부 출신이야. 그래서 축구부에 들어간 거고.
맞아, 그것만 맞아.
알았어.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래도 설명을 해주는 거 아니냐.
아, 그러니까 솔직히 못 믿어서 그래.
어. 알았어. 그러니까 내 이, 이게 중요해. 이게. 왜냐면 어차피 다리는 이렇게 움, 움직이는데 이게 이렇게.
뭐? 뭐?
아, 아, 야, 실, 아, 아,
야, 너 뭐야?
야, 나 씨발.
야, 이거 나랑도, 야, 나랑도 말이 안 된 거야.
야!
아니 실수한 거야 이거.
야, 이 개새끼.
뭐 한 거야?
아니 실수한 거야 실수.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팔이 원래 빨리 내려야 돼.
아, 나 이거.
빨리 이렇게. 이렇게 빨리 내려야 돼.
어이, 존나 가.
나 뭐, 나도 깜짝 놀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실수한 거라니까.
와, 씨발, 무슨. 야, 무슨 독수리가 날아가구나.
아니, 나랑도 말이 안 된 거야.
아니, 뭐?
나도 몰라. 나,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때린 거야?
나 못 봤어.
야, 어떻게 때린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도 모르지 어떻게 되는지.
나는.
왜냐면 나, 나 지금 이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실수한 거야? 어, 야, 존나 깜짝 놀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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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알려줄게.
난 짝 소리 나서 어디.
아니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을게, 일단.
이거를 이렇게 빨리 움직여야 돼. 이거를. 왜 이렇게 가까이 붙어
아, 새끼 일본에, 아, 이
이 새끼 일부러 했네.
있어?
했네. 아, 미친 새끼야.
아니 쇼트트랙 알려주는데 왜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어?
뭐 하는 거야? 쇼트트랙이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딱 그 거리가 있어 이게. 이렇게 하면 이건 이건 이렇게 하면 맞는 거고.
뭐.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 새끼 뭐. 아니, 너 배운 거 맞아?
아니 안 배웠어 일로 와.
아, 싸대기 치기
올림픽에 시스테마 결승전 없나?
있어. 지금, 지금 늦게요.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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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